마지막으로 빠진 거 없나 한 번 더 쓱 보고. 없겠지? 안녕. 여기가 정들었던 이스탄불 동네예요. 짠 여러분, 저희 이스탄불에서 15일 동안 머물고 오늘 이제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택시 기다리고 있고 택시 타고 공항에 가서 렌트카를 빌릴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만나요.
Arrival, arrival. 어. 예.
Orta mı en sağ mı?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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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Arrival.
Orta problem.
I want to go arrival.
İstanbul.
Yeah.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트렁크 겁나 커.
와.
Thank you. Have a nice day.
Thank you. Have a nice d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와, 여러분. 이스탄불 운전 너무 잘해.
어. HS 코드 꺼내야 될 것 같은데?
네. 회사가 없다는 거야?
어.
사기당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유령 회사에다가 예약한 거야? 겨우겨우 물어봐서 내려왔는데 계속 우리만 없어. 우리가 찾는 회사만 없어요. 돌아버려. 결국엔 물어봤는데 여기 없대요. 그래서 전화해보라고 하는데 전화해 주신다. 찾을 수 있을까? 공항이 딴 데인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 맞아?
사무실이 없대.
사무실이 없다고? 드디어 만났어요. 다행이다. 다행이야.
I want to.
공항 안쪽에도 렌트카 회사가 되게 많은데 거기서 안 빌린 이유가 있더라고요, 오빠가. 여기가 싸대요.
<laughs> 많이 싸요. 그래서.
사무실도 이 공항 안에 없고 어딘가에 있어서 차를 끌고 여기까지 오셨고 어쨌든 뭐 빌렸으면 됐지.
네. 어.
아, 주유소를 다 와보고 말이야. 여기 주유소 너무 좋죠. 카페도 있어. 안에 뭐 많이 파나봐. 아, 계산 안에 들어가서 해, 여기도? 아, 진짜? 예전에 뉴질랜드에서 렌트했을 때도 주유를 하고 안에 저기 가게 같은 데 들어가서 계산했었거든요. 여기도 그러네.
와, 무슨 반지의 제왕에 있는 두 개의 탑 같다.
멀리서 봤을 때는 영종도 같았는데.
<laughs>
와, 톨게이트인데요, 여러분. 대박이에요. 81리라. 와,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닙니까?
통행료가 엄청 세네.
와,
먹는 거, 먹는 거.
저기.
저기 있다, 먹는 거.
예.
가자, 휴게소!
처묵처묵.
<laughs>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휴게소. 그럴싸하죠? 그래, 스벅 있다니까. 휴게소 사람도 많네. 맛있는 거 많을 것 같아. 사람이 많은 거 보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가평 휴게소쯤 되는 건가? 오, 이런 거 먹어보자. 요렇게 떠먹는 거예요. 와, 처음 먹어보네. 나는 닭고기인가 이거? 타복?
Chicken, yes, tavuk.
아, 요거 one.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Kore.
예. 이야오.
Merhaba, hoş geldiniz. 9 tane.
하나하나 담다 보니까 15,000원 나왔어요. <laughs> 나 이게 되게 궁금해서 한번 먹어볼까?
이거 되게 무 같아. 고등어 조림 무.
맛있어. 달콤 시큼해. 달콤하고 시큼하지.
약간 찜질방 맛인데?
이거 닭고기는 어때?
닭도리탕 맛이랑 똑같아요.
똑같아?
네.
진짜 똑같다.
똑같지? <laughs>
와. 이게 소고기하고 치즈하고 버섯하고 섞어 놓은 거. 잘 먹었어요? 커피 한잔 할까?
따뜻해요. 미스터 쿠키 너무 맛있어.
와,
이따만한 거 1,300원. 진짜 맛있어.
진짜 커. Thank you.
와, 요거 하나를 시켰는데 이렇게 담아준다고? 와, 저 차는 엄청 그거다.
와. 조심해. 아, 으쌰, 아싸, 좋았어. 이거 트렁크 정리 좀 하자.
눕혀야 돼. 우와, 저 뭐야, 새 차. 되게 신기하다, 저거. 쟤도 돈 내고 하는 건가? 공짜인가?
저기 한번 올라탈까?
저 앞에 있는 거?
<laughs>
오빠나 타, 나 내릴게. 날씨가 지금 되게 뜨거워요. 여기 17도다? 어떻게 날씨가 이렇게 거꾸로 가고 난리셔? 90km 동안 직진이래요, 저희. 가다가 얘기해.
응.
운전 바꿔줄게.
알았어요.
자버려야지.
<laughs> 얌생이야. <laughs>
톨게이트 또 나옴요.
설마 200리라야?
왜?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뭐야 이거?
아저씨 내려서 뭐 하던데 막? 어떻게 해야 돼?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How can I pass? Can you speak English? 뭐야 이거?
앞으로 가면 열리는 거 아니야? 안 열리네?
안 열리네?
어, 오빠!
어.
<laughs> 처음에 뽑았을 때 그냥 전진했으면 열렸었나 보네. 그치? 아깐 분명히 사람이 있었는데.
아, 식은땀 난다. <laughs>
거의 다 왔는데 여러분, 분위기가 어떠냐면은 대규모 단지를 분양해갖고 다 망한 느낌 있죠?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1층 같은 데는 막 조금 되게 음산해 지금.
와, 밤에 돌아다니면 좀 약간 무섭겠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차가 있으니까 괜찮지. 어? 야, 너 거기 있어? <laughs> 여기 주차장 많네.
맞네.
다행이다. 도착!
도착.
여기 뭔가 전문적인데? Merhaba.
Merhaba.
짠! 어쨌든 간에 저희는 부르사라는 지역에 왔고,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문을 잠궈버리더라고요. 저희가 숙소 예약할 때 1+1이라고 돼 있었거든요. 방 하나 거실 하나? 그러더니 여기를 딱 잠그고 <laughs> 여기만 쓰래. <laughs> 이런 방식이에요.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요? 이렇게 침대에 두 개를 붙여놨네. 이건 아주 마음에 든다. 침대가 넓어서. 그치?
아니 그러면 그냥 빨래를 하면 빨래 어디다 널어?
빨래? 저 밖에 보니까 막 빨래 널려 있는 것 같은데?
하, 설마.
여기 화장실, 저기가 샤워부스, 여기 세수하고 변기통, 그리고 여기가 거실이에요. 저기 식탁이 있고 여기는 소파, 여기가 주방인데 원래 조리도 해 먹을 수 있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텅텅 비었어. <laughs> 여기는 1박에 얼마죠?
한 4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
4만 원? 저 방 괜히 잠궈 놓으니까 막 열고 싶다. <laughs> 갑자기 아까 들어오는데 막 황급하게 문을 잠그더라고. 지금 전화 온 거야? <laughs>
Thank you, thank you.
뭘 이렇게 궁시렁대더니 또 그렇게 저렇게 thank you라고 난리야?
아니, 가방을 내가 두고 갔었네?
<laughs> 이 정신 나간 사람아.
아, <laughs> 진짜
그 안에 지금 노트북 두 개랑 다 있는데.
큰일 날 뻔했네 그냥.
아무튼 룸투어는 이걸로 끝.
룸투어 길게 됐다. 저희는 지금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와, 동네 분위기가 확실히 좀 다르긴 하다.
여기는 그냥 사람 사는 동네랄까? 관광지 느낌이 1도 없어. 여긴 그나마 차 타고 조금 나와서 그렇지 우리 동네는 완전 장난 아니에요 지금.
진짜 귀신 나올 것 같아. <laughs>
저희 지금 렌트 30일 했어요. 30일.
정확하게는 32일 했습니다.
아, 그런가? 1월이 안 됐구나.
아, 33일 했구나.
33일이야?
33일 했어요.
아. 피자 냄새.
그럼 다 왔다는 뜻인데? 여기다.
어디? 맞다. 여기, 여기, 여기. 사람 엄청 많네.
여기. 뭘 엄청 많아.
주문한 다음에 싸가지고 갑시다. 저희는 지금 배가 지금 안 고파가지고
아, 그림이 너무 허접해가지고 <laughs> 알아보질 못하겠어.
그림이 너무, 잠깐만, 너무 늘린 거 아니에요? <laughs>
이게 야채 피대.
아, 야채.
Uzmanlar düzenlemenin ardından açabileceğini belirtiyor.
포장 완료. 크다. 배 터지는 거 아니야?
<laughs> Teşekkürler.
Thank you. Bye bye.
바이바이.
마트에 들어왔습니다.
뭔가
그 다음에 아이란 사자. 아이란. 여기 마트 되게 좋다.
의외의 발견.
응. 너무 좋아, 마트. 저희가 요즘에 즐겨 먹는 아이란이 있지요. 요거 파란 아이란. 여기 왜 이렇게 고급이야? 이거 유리로 돼 있네? 3.45리라? 340원이네? 물은 얼마야? 지금? 175원이다. 나 콜라는 큰 거 사는 게 되게 비효율적인 것 같아. 여기 뭐야? 여기 가격 안 올랐네. 이스탄불에서 이거 가격 올랐었거든요. 11 터키리라로. 여기 그대로 7.9야. 이거 뭐 박혀있는 거 사봐야지.
이거 샀어.
어?
초코 있는 빵. 이 정도만 사자.
이 정도만 사요?
응.
오케이.
어떻길래?
Teşekkürler.
바이바이.
바이바이. 또 오잖아요, 오빠.
내가 들게, 내가 들게, 내가 들게.
아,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laughs> 자, 이거 들어, 이거 들어.
아, 정말. 뭐야, 너희들. 아, 한 마리였네.
<laughs> 귀엽다.
잘자. 여러분, 저렇게 장 보고 6,000원 나왔어요. 대박이죠?
진짜.
와, 저거 진짜 며칠치 아침인데.
새로운 동네에 왔을 때 이 막막함이 있거든요.
맞아.
그게 재밌어.
맞아. 차가 있으니까 <laughs> 너무 편하다.
진짜, 진짜 마음이 확 놓인다.
진짜 이렇게 깜깜할 때도 좀 돌아다닐 수 있고. 터키에서는 운전을 있잖아. 눈치 빠르게 그냥 싹싹 들어가고 싹싹 끼고 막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들어있네.
와우. 인당 하나씩 딱 먹으면 딱 맞겠다, 오빠. 왜 이렇게 귀여워, 패키지가?
근데 크다, 생각보다.
와, 맛있겠다, 이거.
근데 여기 터키 제로콜라는 보통 제로콜라보다 조금 단맛이 강한 것 같아.
응. 터키에서는 제로가 혹시 0이 아닌 거 아니야? <laughs> 피데, 피데. 이것이 바로 터키 피자. 피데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피데와 함께하는 밤입니다.
맛이 되게 그냥 퓨어해. 맛있지?
1994년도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거든요. 그때 피자 뷔페가 있었어요, 동네에.
네.
4,000원을 내면 피자를 종류별로 먹을 수 있고 콜라를 계속 먹을 수 있어. 그때 시절의 피자 맛.
낙후된 피자? 다 야채예요, 야채. 야채에 치즈 들어있는 거야.
근데 나 피자보다 좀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이거는 좀 오래 먹을 수 있는 피자.
안 질리고 계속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맞아, 맞아.
이건 뭐야? 이건 무야? 그냥 무화과인 줄 알았잖아. 아무 맛이 안 나.
아무 맛도 안 나요. <laughs> 색깔이 이렇게 빨간데 아무 맛도 안 난다고?
아무 맛도 안 나. 잠깐만. 레몬 뿌려 먹어야 되나? 레몬 뿌리니까 시큼한 맛이 그제서야 좀 나네요.
레몬이 시큼하니까요. <laughs> 어우, 나 고추 하나 먹으니까 입맛이
씻겼어 다?
싹 돌면서 막 혈액순환이 된다. 아우, 나는 매운 걸 먹어줘야 돼.
맞아.
터키에 빵이랑 고기가 너무 많아서요. 이 고추라도 없으면 한국인은 죽어요.
안 돼, 안 돼. 진짜 힘들어.
고추 먹어야 돼.